지난 삼 일 천안시에 반가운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축구종합센터 내 축구역사박물관을 비롯해 일곱 개의 굵직한 사업들이 행정안전부 지방재정중앙투자심사, 약칭 중투를 통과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건데요. 이로써 천안시는 여러 숙원 사업들을 하나씩 헤쳐나갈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됐습니다. 조인옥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안시가 추진했던 일곱 건의 대형 사업들에 대한 추진이 앞으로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삼 일 축구역사박물관을 비롯한 일곱 건의 천안시 추진 사업들이 지방재정중앙투자심사, 약칭 중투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두 번째 중투심사가 임했던 축구박물관의 경우 비용 대비 편익, 즉 비씨가 무척 높다는 행안부 측의 지적에 이점을 수정하면서 다시 심사에 도전했고 결국 중투 통과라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동부스포츠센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부지선정 이후 기본계획과 타당성 조사, 문체부 공모사업 선정 등을 거쳐 이번에 중투 심사까지 통과하면서 사업을 본격 궤도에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밖에 천안시는 천안 제삼 산업단지, 백석산업단지 완충 저류시설 설치사업, 불당 도서관 건립사업, 성황 불당 연결도로 신설 및 확장 공사, 남부권 시내버스 공영차고지 조성사업, 천안 에코밸리 일반산단 진입도로 등의 사업에 대해서도 중투 통과를 이끌어냈습니다.
그 일곱 건이었죠. 전체적으로 그동안 우리 현안이 됐던 중앙투자심사가 일괄 타결이 됐기 때문에 물론 조건부가 대부분이지만 그건 뭐 큰 문제는 없는 것이고요. 예정대로 사업 추진이 가능하게 됐다는 점에서 반가운 소식을 시민들에게 알려드리게 된 거 고맙게 생각합니다.
천안시는 앞으로 이 사업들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임을 다짐했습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당장 찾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긴급하게 좀 수색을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내가 이제 자녀들을 잘 부탁한다는 유서를 남기고 연락이 지금 안 된다는 남편의 신고로 저희가 현장을 출동했습니다. 아내분이 이쪽이 연고지도 아니고 갈 만한 곳이 없다고 해서 좀 찾는데 수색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차량이 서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골목에서 나오는 차량을 발견을 하고 긴급하게 따라가는 과정에서 차량이 너무 이제 비틀거리고 이제 술에 취한 것처럼 이제 다른 차량과 사고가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다행히 사고가 없이 이제 차량을 정차시킬 수 있었고 운전자 이제 생명을 확인하고 난 이후에는 좀 큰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이제 문을 열었더니 그 안에는 정말 그 번개탄이 이제 피어져 있는 상태로 주행을 하던 거라서 앞에 시야가 전혀 안 보일 만큼으로 연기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다행히 생명에 지장은 없는 상황이어서 여성 운전자를 빨리 꺼내고 일일구 구급대에 이제 공조 요청을 했습니다.